몇 명하고 그,
랄랄랄라 랄랄랄라.
어머니 거기 친구들 하는 사람들 다섯 명.
응.
이쪽에 뭐 이렇게 해서 뭐 한 열 명 이상 되겠지.
어피치, 너 남자친구 없잖아.
이랬지.
아, 아, 왜? 그래서? 어, 내가 남자친구
거기서 다섯 명 왔었어요.
아, <laughs> 잘했어.
소개해줄게. 이름하여 제이디. 걔가 사실 좀 힙합성이거든.
아니 무슨 노인네들 뭐 이거 많이 간다고 뭐 무시하나 지금.
아, 그래?
어?
그러면 어, 빨리 불러오라고 해.
그 실수하는 사람도 있거든.
기다려봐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그 사람 봐가면서 해야지.
랄랄랄랄랄라.
잘 보면 그 그런 사람이 아닌 거 알잖아.
랄랄라.
그
제이디라는 사람은 힙합성이라는데 내가 힙합을 정말 좋아하지. 힙합, 힙합.
저희가 정신이 없어서 좀 저기 어르신들 만나고
근데 왠지 못생겼을 것 같기도 하고 잘생겼을 것 같기도 해.
아니 뭐 시주하는 우리 거리들이라면 이거 다 주먹이 오라면 당연히 기분 나쁘지.
음, 과연 어떤 사람일까? 나왔어.
어, 죄송해요 이랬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뒤쪽으로 오라는 거야.
아참, 내가 갑자기 힙합에서 내 생, 개인기가 생각났어. 내 개인기 보여줄게.
딱 기분 나쁘지 않고
그래, 좋아.
아니 거기까지
죄송해요 했어야지.
시작.
괜찮았어. 어, 왜 그러시나 그랬어.
어, 오호라.
그러더니 그렇게 말하면서 나중에
저, 좋은데. 오호라.
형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형사처 이제 그때부터 내가 틀렸던 거지.
좋은데. 어때?
어.
형사처리 뭔데요?
와, 정말 정말 예뻐.
지금 저한테 제대로 설명해 보세요.
와, 정말 그 개인기 정말 정말 좋다.
아니 그게 카메라 소리가 찰칵 났다고 했는데 카메라 못 찍는 게 뭔데요?
오호라. 좋은데.
찍는 게 분명히 있을 텐데 저 그거 다 안다고.
이제 오, 오고 있네.
그거 제가 위반했냐고 지금 확인해 보시라고.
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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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
뭐 이랬더니 이제 그때부터 얼굴이 가려져. 그리고 사람 봐가면서 하셔야죠.
여러분도 맞춰보세요.
웬만해서 제가 이렇게 일이 안 되는데 이건 아닌 거 아니냐고.
과연?
그러니까 그 좀 나이 많은 아저씨 있잖아.
먼저 힌트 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진짜 죄송하다고 와서 얘기하더라고.
빨간 구두를 신고 있고
아이 데리고 어, 좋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는데 얘네들이 또 나중에 이렇게 투표를 해야
힙합 목걸이를 쓰고 있고 노란색
그때 애들 우리 바로 옆에 있었어.
될 거 아니냐고.
머리를 가지고 있고
어.
어.
빨간색 모자를 들고 있습니다.
쟤네 지들이 찍었어.
하나, 둘, 셋! 검은 사람 제이디!
아이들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가려고 어 이거 챙겨서 이렇게 하고 오는데 어 이렇게 하면 일반적으로 누가 와서 투표를 하겠냐고.
어, 안녕. 내 여자친구는 누구?
이제 근데 이제 화가 안 들어.
어, 여자친구 복숭아야.
내가 애도 그래.
어, 아, 아, 여자친구 어피치야. 얘 이름은.
여기서 지금 학교 분들도 계시라면서 어 이분들도 그 학교에 대해서 행사하러 온 건데 이렇게 경우 없이 행동을 하시면 누가 좋아하겠냐고.
어, 복숭아! 복숭아, 안녕, 복숭아. 쟤 좀 짜증난다. 복숭아, 안녕.
어쨌든 공무원이면 공무원답게 행동을 하셔야지.
나는 제이디라고 해.
어, 뭐야, 나 아까 막질했어.
느끼하지만 정말 정말 따뜻한 친구지.
잘했어.
힙합, 힙합, 힙합.
아니 지금은 오빠 아닌 건 말해야지.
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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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말하면 바본 줄 알아.
Yo, yo. 여기 복숭아. 복숭아 친구. Yo. 복숭아 친구. Yo, yo. 내 여자친구. Yo, yo.
사진을 지들이 나중에 얘기한 게 지금 다른 거는 엉뚱하게 행동을 했던 거예요.
정말 정말 복숭아 같아. Yo, yo, yo. 무지 나가줄래?
저 오기 전에
응, 응,
어, 좋아.
그 뭐 어머니 그 뭐 이래서는 그
너 근데 좀 많이 느끼해.
재료 없는 사람 하나 왔느나?
개표하는 거 명단하고 막 이렇게 그러면 안 되겠다.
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씨 상냥한 친구라고.
그 안에서 이거 하는데.
요, 요, 요.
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자기네가 착각을 해서.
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.
응. 그래서
요, 요. 복숭아 친구, 당신 개인기는 없어?
그러니까 그 조금 전에 그런 일이 있어서 이제 자기네들 실수하고 실수했다면서 그 아줌마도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
내 개인기 있지. 보여줄게. 오호라, 좋은데.
나는 내가 올바르게 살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내 자존심 상하는 거잖아.
오호, 우리는 둘 다 유벨라군.
뭐야?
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보자.
어, 실수를 했으면 인정을 하고 앞으로 그러시지 말라고.
요, 요, 요.
어, 나
그래, 좋아.
아예 거기도 봤는데 어?
오호라, 좋은데.
실수하면 다냐고.
이제 결혼하자, 우리. 벌써?
아까 표현이 안 돼서 오빠가 그랬잖아.
요, 좋지, 요, 요.
진짜 화날 때 조목조목 따지라고 조용히.
시작해볼까? 요, 요, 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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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뭐야 하니 이제 자기가 봐도
벌써 결혼한다고? 라이언, 라이언! 쌩.
조용조용히 따지니까 자기가 할 말 못하더라고. 근데 지민이는 이제 그거지.
왜 그래? 라이언 있잖아.
제주도 가서 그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렇게 몇 명 나와서 하는데 엄마는 왜 계속 뭐라 하냐.
어머나. 또 왜 넘어졌니? 그거야. 나도 그 소식을 들었어. 벌써 결혼한다고? 어! 그러니까 말이야.
아무튼 그래도 성태는 잘하더라.
어떡하지? 빨리 어서 우리는 빨리 볼 준비를 하고 있자.
애들한테도 정 정이었고.
그래, 좋아.
응. 어, 내가 그랬지. 소리 지르고 싸우는 건 어느 정도 잘못되는 행동이지만 조목조목 내가 할 말을 따지고 말하는 건 괜찮다고.
어피치씨와 제이디씨의 행진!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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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따란, 따라, 따라, 딴, 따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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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따란, 따란, 따라, 딴, 따란, 따란, 따란.
불리하다 해서 어, 내 이런 권한을 행사하지 않는 것보다는 뒤로 말하는 것보다는 앞에서 이렇습니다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된다.
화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, 요즘 세상.
자, 어피치씨와 제이디 친구는 어, 정말 신기하게도 개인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내 개인기는 복숭아 친구와 함께 힙합! 힙합! 제 개인기는 힙합이라고요. 요요요! 다음 친구는 어피치. 제 개인기는 시작할게요. 어호라 좋은데, 어호라 좋은데, 오호라 둘 다 정말 정말 좋은 친구군요.
오빠 미나리가 그 집에 있어요. 아무 말인데 감기는 그 노폐물 모이는 거.
그럼 가자.
혈액순환이 좋고.
앞으로 카카오톡의 이야기를 더욱 기대해주세요. 요요요. 어호라 좋은데 카카오톡 재밌어. 재밌다. 깔깔깔깔깔깔깔.
김치냉장고에 어머니 온도만 잘 맞춰놓으면 오래 가요.
킥킥킥킥. 맞지 라이언 가자.
나올 때보다 싱싱하던데요.
어이쿠.
관리만 잘하면. 아, 저도 전에는 너무 많이 와서 반찬하고 나무 다 퍼졌는데 이번엔 너무 아까워서 얼리고.
으쌰으쌰. 쓱 쓱쓱쓱. 아참, 다음에는 더 좋고 예쁜 친구들이 나올 거랍니다.
그래, 우리 갈 때도 그래 정년을 저거
안녕히 계세요.
진짜 두 개를
아피치, 어호라, 좋은데. 요요, 아피치, 언제 올 거야? 갈게, 갈게.
미나리는 물에 자라기 때문에 그거 사 먹는 거 안 좋다.
여러분, 앞으로 더 많은 카카오톡의 이야기들이 나올
진짜
오빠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었거든.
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
민호야. 어제 남동생 와가지고 먹는데 상추도 상추 이거 하나씩
기대 기대. 어호라 좋은데 꺄.
응.
어호라 좋은데. 카카오톡 기대해주세요.
얼마야 나는 이래
꺄.
뭐 동사무소에 내가 맨날 공짜로 복사하러 가는 사람이야.
카카오톡의 이야기는 정말 정말 앞으로도 더 재밌게 발전할 거랍니다.
근데 왜? 우리는 그저 대동 중학교 좋잖아. 그래서 했거든. 갖고 와서 엄마.